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집이 좀 난장판이긴 하지만 드디어 몇 시간이야? 지금이 아이고 5시 53분, 거의 6시니까 이제 6시간 후, 5시 30분 후면, 5시간 30분 후면 이제 인천공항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갑니다. 그래서 제가 짐을 싸야 돼요. 아직 짐을 하나도 안 쌌거든요. 그래서 짐을 싸는 것부터 시작해서 한번 일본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이제 출국 심사를 마치고 저기 duty free zone으로 왔습니다. 아니 이제 영어 아니 그 여행 돼지병이 다시 도졌는지 배가 너무 고프네. 여기 스타벅스가 있는데 스타벅스 가서 간단하게 뭐 좀 먹으면서 이제 7시 40분 비행기니까 2시간 정도 대기를 해볼게요. 여기 28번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는데 스타벅스가 어딨냐? 2층으로 올라갔던 것 같은데.
아, 배고파. 지금 완전 공항을 헤매는 중인데 125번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한참 찾다가 중간에서 들어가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25번을 찾아서 빨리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저기 캐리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B로 나오네. B. 내 거 나왔다. 내 거 나옴. 어찌 내 거? 맞다.
QR gate.
아.
QR gate number 13.
네.
Go
이제 나가자. 가자 가자. 내가 철도 하려면 무슨 3층 어디를 가야 된다 했는데 B1F, B1F, B1F. 지금 여기가 여기니까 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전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감을 지금 못 차리고 있어요. 여기가 아닌가 봐. 다시 올라가자. 시간이 많으니까 나도 일단 ATM에서 돈부터 뽑을까? 이온 ATM기에서 25,000엔 이거 뽑아가지고 이제 JR 이거 보러 가야 되는데 이걸 어디로 가야 되지? JR information. 지금 삿포로 가는 거를 요거를 준 거 같은데 11시 29분 차거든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11시 29분 이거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보죠. 이거? 이거 아니야?
乗車券と特急券を一緒に入れてください。
아니래. 이거로 가는 건가? 아하. 오카이 오카이. Yes. すみません。 삿포로.
삿포로 가고 싶어요?
예.
자유석?
이거.
지정.
네, 지정석.
지정석이 여기입니다.
네네. 아, 이거. 네.
이거 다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삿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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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いはいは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位置を確認いただき、緊急事態が発生した場合は SOS ボタンを押して。
정리를 해보면 요게
この列車は11時29分に発車いたします。
노보리 에리어 패스.
快速夜行と61号札 幌行きです。
그래서 4일 동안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냥 그 개찰구에 넣으면서 할 수 있는 거.
途中 北広島 には11時49分、終着 の札幌12時 6 分の到着です。
그리고 지금 이거는 삿포로 가는 거 끊어주신 거 지정서.
この列車先頭車両6号車、一番後ろ1号車です。
그리고 요거는 뭔지가 모르겠는데 이거는 귀여운
お手洗いは
ま たSOS ボタンの
것도 줘. 뱁새. 자, 이제 삿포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삿포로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숙소를 가야 하는데 숙소가 4시 체크인이어가지고 삿포로에서 밥을 먹고 그러고 그냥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가자 가자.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지만 일단 가보자. 지금 분명히 밥을 먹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헐 대박, 눈 온다. 미쳤다. 눈이 와요. 눈이 와요. 우와, 눈 많이 오는데? 이건 근데 거의 비인데? 지금 바로 나가려고 했는데 거의 비 같은 눈이 막 쏟아져가지고 어디로 갈지 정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밥을 먹을 거니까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이게 지하도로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지하도로 갈 수 있으면 지하도로로 한번 가서 가볼게요. 다시 아까 JR 타워로 들어가서 삿포로역으로 다시 들어간 다음에 남복구역. 아, 여기다. 여기 이렇게 지하철 라인으로 내려가는 데가 있었네요. 이제 거의 다 와서 오도리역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가지고 지상에서 식당을 찾아보는 걸로. 14번 출구. 여기로 한번 나가볼까요? 엘리베이터 있구나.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야지. 아, 죽겠다. 아, 힘들다. 엘리베이터를 타봅시다. 위로 올라갑니다.
ドアが閉まります。
하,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地上です。
춥고 배고프고 이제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ドアが開きます。
아, 비가 조금은 오고 있긴 한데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될지. 어휴, 머리는 다 떡지고 난리가 나고 어디로 가야 돼 나는. 우산을 하나 사서 가야겠다. 세븐일레븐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 세븐일레븐 우산을 팔지 않을까?
お
はい。
はい。こちらになります。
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
カード取りますか？あ、 Take off cover。
すいませ ん。テイカ。
では、タッチお願いします。
IC カードをタッチ、または差し込んでください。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단 가보자. 오, 대박. 여기가 그 유명한 삿포로의, 오, 삿포로의 이 탑. 비가 꽤 많이 온단 말이죠.
오, 동굴이다, 동굴이. 성화가 그토록 입이 마르고 닳도록 가보라고 했던 저기 빵 파는 동구리 빵집. 나중에 한번 가봐야지.
失礼いたします。生ビールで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드디어 삿포로에서 먹어보는 첫 한 끼. 일단 맥주부터. 아, 와, 너무 맛있다.
失礼いたします。
아,
こちらガラクスペシャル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スペシャルライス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rder it's finish? Okay.
아, one 生ビール.
Okay. あ、 plus one more. Okay.
Yes, 오케이, 오케이.
Please order. Please check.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레몬도 맛깔나게 뿌려주시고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아, 미쳤다. 와, 개맛있다. 명성이 자자하던 막걸리. 와, 와, 미쳤나봐.
너무 맛있다. 밥도. 와. 당근도 엄청 달아. 너무 맛있는데? 와, 브로콜리가 진짜 맛있다. 브로콜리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네요. 브로콜리가 진짜 제일 맛있어. 이 말할 수 없는 이게 그 향이 장난이 아니야. 스프 카레 먹고 난 다음에 지금은 이제 파르페 집에 가서 파르페를 하나 때리고 그리고 거기서 시간을 좀 때우다가 이제 숙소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와, 갑자기 추워졌네. 와, 근데 약간 밥도 완전 맛있게 먹고 또 알딸딸하게 맥주도 두 잔 때리고 하니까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파르페까지 이제 혈당 스파이크까지 이제 또 한번 싹 때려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워가지고 술이 다 깨네. 와, 삿포로는 무한 주류 리필이 약간 가능한 그런 곳이구나. 파르페. 이제 아닌가? 여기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すみません。
お席のご利用でしたか？ Eat in here? In here?
예, here, here.
Okay. あとこちらにお客様ご来店です。
はいはい。
1名様2階にご案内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econd floor ですね。
あ、 second floor. はい。
ゆっくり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라는 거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말도 못하냐. 초콜릿. 맛있는 화이트 초콜릿 같은 느낌?
이제 4시가 돼가지고 여기 방에 숙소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너무 피곤하네. 간단하게 룸투어. 이렇게 생겼어요. 혼자 쓰긴 하는데 베드가 두 개고 생각보다 방이 널찍해요. 그래서 에어비앤비여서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음식 해 먹을 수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건조기까지 있는 여기가 욕조. 그리고 아까 약간 입구에가 여기 화장실 이렇게 해서 이번 5일 동안 묵게 될 숙소입니다. 아, 피곤해. 얼른, 아유, 좀 누워서, 아이고, 쉬다가, 저녁에는 편의점에서 그냥 대충 때우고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